오늘은 드디어가 아니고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차 가루에다가 물 넣고 휘핑 쳐가지고 아몬드 브리즈에다가 넣었고 설탕은 따로 안 넣었어요. 그리고 사과랑 땅콩버터랑 그릭 요거트랑 계란에 그래놀라 조금 넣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는 그래도 크리스마스 때문에 주 4일 근무니까 힘내보아요. 아자, 아자, 아자. 오늘은 조금 날씨가 춥다 해가지고 목폴라에다가 가디건을 입고 청바지 입었어요. 그 다음에 패딩 입고 갈 겁니다. 아, 이게 미용실에서 알려주신 방법으로 나름 해보긴 했는데 잘 똥손이라 안 되네요. <laughs> 아, 그래도 만족합니다. 안녕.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제랑 똑같이 먹는데 딸기만 추가해줬고 이 말차 라떼 지금 빠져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여기에 그냥 아몬드 브리즈에 녹차가루만 있는데도 쌉싸름하게 먹기 딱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짜잔. 이렇게 입고 오늘은 저녁에 약속 있어가지고 또 식사를 하고 옵니다. 화이팅! 안녕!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했을까? 저거 먹는 거예요? 솔방울? 어머나 진짜
쓰시더라고요.
한 입에 이렇게 딱 잡아. 이제 좀 너무 소스인데 여기에 이제 <laughs> 참기름이랑 뭘까요, 아버님?
있는 거? 단순히 밥이 아닌데?
에이, 딱 보면 딱 알죠.
입에 쏙 넣어.
어머, 웬일이야. 깍지를 다 꼈어.
요거는 먹을 수 있어요.
진지하게 있나 봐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어제 열심히 파티 음식을 먹었지만 그래도 아침 잘 챙겨 먹고 평상시대로 다시 돌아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수요일이고 이렇게 빨간 가디건에 갈색 바지를 입고 갑니다. 안녕. 짜란, 집에 오는 길에 유기농 밀가루 소금빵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사왔고 거기 들어갔는데 우연히 두쫀쿠가 있길래 이것도 못 참고 사왔습니다. 이 소금빵 안에다가 이 초코바 넣어가지고 먹어볼 거예요. 맛있을 것 같아. 이건 선물 받은 수세미 직접 뜨신 것 같아요. 이거랑 쿠키도 선물 받았어요. 귀엽죠? 와, 냄새 엄청 좋은데요? 약간, 오! <gasps> 와, 쿠키 장난 아닌데? 모카 향이 진짜. 나와라. 하나만 <laughs> 먹어보게. 나와봐. 오. <gasps> 어머. 웬일이야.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하나 맛별로 하나씩 먹어봐야지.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수건입니다. 가 아니고 매트리스 커버였네요. 이거 새로 샀어요. 싱글 매트리스 커버. 오늘은 크리스마스 당일입니다. 아침을 먹어요. 오늘 한번 다른 일도 궁금해서 해봤는데 정말 쉽지 않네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만 가면 또 쉬니까 힘내서 가보자고요. 이거 이사가서 쓰려고 수건을 미리 시켰어요. 집에서 빨아서 건조기 돌려서 가져갈 겁니다. 짜잔!
컬러 보이시나요? 이런 컬러입니다. 저녁이지만 사과를 먹습니다. 불금! 너무 행복해요. 세척을 하고 건조기 돌려서 이렇게 접어놨어요. 이 상태로 잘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요즘 변비기가 조금 있어서 TMI지만 바나나랑 좀 이렇게 먹으면 잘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함상을 차려봤습니다. 오늘 찜질방 가가지고 몸 뜨끈하게 지지고 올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찜질방에 갑니다. 몸을 지지고 싶었는데 마침 딱 같이 갈 사람이 생겨가지고 같이 아야 아야 갑니다. 아파. 그러면 가서 뜨끈하게 지지고 오도록 할게요. 땀 봐.
얘네는 약한 선물이 아니어서.
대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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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방어. 꼭 아이스크림이 땡기네요. <laughs> 하나 들어가겠습니다.